신앙은 논리성을 따지는 게 아니고 합리성을 따지는 게 아닙니다. 신앙은 과학적 논리가 필요한 게 아니라 무조건적인 순종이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말이 바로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제사를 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송아지를 원하는 게 아닙니다. 쇠고기를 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함을 원합니다. 순종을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울은 본래 백성을 두려워하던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던 사람입니다. 이제는 백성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 한 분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한 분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세상 모든 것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울은 백성들 앞에 내가 내 자리 높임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현찮을 판입니다. 하나님 죽을 죄를 졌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세요. 눈물로 옷을 찢으며 그렇게 애원해도 못할 판에 하나님, 우리 장로들 앞에 나를 높여주십시오. 세상의 사람들과 거의 비슷한 모습들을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 옷자락을 붙잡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가 늦기 전에 주님의 때에 주님 앞에 돌아와 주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